블박차 좁은 길을 갑니다. 주차된 차 때문에 중앙선을 일부 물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자, 오른쪽에 주차된 차는 중앙선을 일부 물어요. 앞에 가는 차가 좌회전 들어갔죠? 좌회전 들어갔고, 자, 중앙선 살짝 물고 가는데, 어, 저 차가 후진을 하네요. 이런. 하하. 저 차가 아까 그 차 맞나요? 처음에. 아, 그 차 맞네요. 흰색 차. 흰색 차가, 요 흰색 차가 좌회전 들어가요. 좌회전 들어갔다가 앞으로 간 줄 알았죠? 그런데 앞에 갔고요. 그리고 주차된 차 때문에 그 차가 미리 잘 안 보이고요. 여기서, 아, 후진등? 이 후진등이 이분이 제, 제가 키가 작아서인지 저는 후진등 못 봤어요. 그래서 후진등이 보일까요? 비상등 깜빡깜빡하면 보이겠지만 나중에 보니까 후진등이죠. 이 차가 여기에 서, 있, 서 있는 차인 줄 알았대요. 서 있거나 주, 주차되거나 주정차된 차로 알았다는 겁니다. 근데 저 차가 후진을 하네요. 앞에 좌회전에 들어갔던 차가 간 줄 알았거나 그 차 아니고 다른 주차된 차인 줄 알았는데 이 차가 후진하면서 블박차를 때렸습니다. 이번 사고 어떻습니까? 블박차는 중앙선을 물고 갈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고요. 양쪽 보험사에서는 몇 대 몇으로 얘기하나요? 상대 측에서는 칠 대 삼 내지 팔 대 이를 얘기한답니다. 우리 보험사는 처음에는 팔 대 이 얘기하다가 지금 구십 대 십 얘기한답니다. 저는 백 대 빵 주장하고 있습니다. 아, 저는요, 그 차가 주차 내지 정차된 차로 보였습니다. 그리고 저는 후진등은 못 봤어요. 제가 잘못이 있나요? 투표합니다. 팔십 대 이십이다, 구십 대 십이다, 백 대 빵이다. 투표 시작. 음? 지난번에 한번 투표해 봤었는데요. 그때는 백 대 빵이라는 게 백 퍼센트였었는데 지금은 팔십 대 이십이라는 의견이 이 퍼센트 있고요. 구십 대 십이라는 의견도 십이 퍼센트 있네요. 백 대 빵이라는 의견은 팔십육 퍼센트 있습니다. 그럼 블박차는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니, 저기서 후진으로 나오는 것까지 서 있는 차로 보이죠? 아, 저기 저 차, 저 후진, 저 서 있는 차 후진도 들어와 있나 안 들어와 있나 그거에 다 멈춰서 살펴야 될까요? 이걸 피하려면 여기 일단 멈춰. 멈춰서 어, 여기 후진등 있네. 그럼 저 차한테 빵 해주셔야지. 이렇게 해야 될까요? 저는 백 대 빵이어야 옳겠다는 의견인데요. 어떻게 처리됐을까요? 이 사건은 분심위 같습니다. 분심에서 이렇게 나왔어요. 예, 구십 대 십. 아, 블박차도 전방주시 및 안전운전 의무가 있고 교차로 진입 전에 각 방향에서 차량 진입 여부를 확인하여 일시정지 및 서행해서 진입해야 된다. 아, 그러면서 구십 대 십이래요. 소송 같습니다. 소송 가면 분심위 거쳤다 가면 그냥 그대로 나오죠. 소송에서, 법원에서요. 지난 사월 이십팔일 날 선고됐습니다.
구십 대 십 똑같이 선고됐습니다. 저런 경우까지 멈춰서서 후진등 들어와 있네 살펴야 될까요? 항소는 안 한 것 같습니다. 그러시면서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오늘 소송 결과 나왔는데요. 아, 십 퍼센트 과실이 그대로 인정돼서 기각되었답니다. 사월 이십팔일 날 선고인데 왜 오월 십이일 날 알려줬을까요? 이미 항소기간은 지난 것 같아요. 아, 변호사님이 아, 저건 백 대 빵이 된다라는 내용까지도 첨부해서 보험사에 보내줬는데요. 제대로 대응을 못했는지 그대로 구십 대 십이랍니다. 다른 보험사로 바꿔야 할까 봅니다. <laughs>